안녕하세요. 예, 소아시 한의원 이혁재 원장입니다. 아, 저번 시월 이십오일 날 그 엄지의제왕 제가 나와서 그 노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보신 분 계셨나요? 예, 그 재방송도 한다고 하니까, 예, 엄지의제왕 백구십구 회입니다. 어, 한번 시간 내서 보시면 이 시력에 대해서, 특히 그 이 어르신들 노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더, 어, 시력을 오래오래 건강한 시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내용이 있으니까요. 한번 보시고 잘 따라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다음 기회에 그 방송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, 어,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-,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요, 그, 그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문의를 해주시는 그 어르신 중에서 이 어떤 문의를 많이 하시냐면요, 이번 이제 가을 되면서 날씨가 많이 건조해지고 추워지니까 눈도 더 침침해지는 것 같고 시력이 더 약해지는 것 같은데, 이런 가을철에, 어, 뭐 약차나 어떤 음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것이 내 눈에 좋을까, 이걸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가을에 가장 많이 나오는 재료를 중심으로, 어, 귤 껍질 있죠? 예, 귤 껍질을 이용해서 눈을 밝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뭐 눈에 좋다고 하는 음식이나 눈에 좋다고 하는 약은 많이 있잖아요. 하지만 그 귤 껍질만큼 가장 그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재료가 있을까 할 정도로 효과가 좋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가 바로 귤 껍질이죠. 아, 이 귤 껍질은요, 아, 이 먹는 방법은 이게 이제 그 이 귤을 키울 때 이 농약을 쓰고 하기 때문에 그 귤 껍질을 끓여서 먹기가 조금 좀 깨름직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그 베이킹 파우더 있죠. 어, 그 베이킹 파우더를 넣은 물에 씻어서 잘 건조해서 쓰면은 그런 걱정은 예, 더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귤 껍질을 이제 잘 말려서, 어, 깨끗하게 세-, 세척한 귤 껍질을 잘 말려서 얇게 썰어서 그걸 가지고 끓여서 이제 차로 마시는 건데요. 어, 어떤 분들이 좋으냐? 이 몸에 습과 담이 있는 분들이 좋아요. 그러면 습과 담이 있는 증상을 알아야겠죠. 대부분 이제 뭐 어지럽거나 뭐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거나 입맛이 떨어졌거나 되게 많이 피곤하거나 몸이 붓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눈이 침침하고 뒷목이 뻣뻣하고 이런 증상이 좋은데, 이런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때요? 다 자기에게 몇 가지 증상이 해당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미 귤껍질차가 자기 몸에 맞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일수록 이런 담이나 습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순환장애가 있어서 그렇, 그런 거거든요.
이 귤껍질차가 많이 도움이 되니까 이번 가을 겨울철에 귤껍질차를 한번 많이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제가 오늘은 이 어르신들의 시력, 음, 이 보호에 좋은 이번 가을에 쓰면 참 유용할 만한 약차, 귤껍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